안녕하세요. 예술하는 후쌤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예쁜 하늘 풍경을 간단하게 그려볼 건데 먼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일단 수채화 물감으로 노란색과 분홍색을 준비해 줍니다. 분홍색이 없다면 빨간색도 괜찮아요. 자, 밑바닥부터 노란색 먼저 칠하는데 이때 물은 적절히 해주시고 분홍색을 조금씩 섞어주면서 위쪽으로 갈수록 분홍색을 많이 섞어주세요. 네, 조금씩 섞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분홍색을 조금 더 많이 해주세요. 자, 이제 옆 칸은 맑은 하늘에 떠있는 구름들을 그려줄 건데 몽실몽실 그려줄 겁니다. 그러니까 화이트와 초록색과 파랑색, 화이트는 이거, 네, 초록색과 파랑색의 화이트 비율을 많이 해서 밑바닥부터 그려주는데 이때 화이트를 은근히 많이 해야 돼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파란색과 초록색을 섞어주면서 또 올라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 섞어주면서 올라가고 위로 갈수록 훨씬 많이 섞어주세요. 네, 이 정도 그라데이션만 돼도 충분히 예쁜 하늘이 나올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옆 칸은 정말 아름다운 밤하늘을 간단하게 그려볼 겁니다. 보라색과 파랑색, 분홍색을 준비해주세요. 네, 똑같이 밑바닥부터 할 건데 분홍색에 파랑색을 조금만 섞었어요. 네, 위로 올라갈수록 파랑색과 보라색을 많이 섞어주면서 올라갑니다. 자, 파란색을 섞어줬고요. 네, 여기서 이제 보라색을 많이 섞을 겁니다. 자, 밤하늘은 물이 마르기 전에 해줄 게 있어요. 붓에 물을 묻혀서 톡톡 쳐줄 겁니다. 네, 이거 별거 아니어 보였는데 진짜 재밌어요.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하늘을 모두 그려봤고요. 네, 왼쪽 노을부터 한번 구름을 그려 나갈 겁니다. 네, 우선 까만색 붓펜으로 건물부터 그려줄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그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건물을 그릴 때 팁은 창문들을 남겨주면서 그려주세요. 그러면은 어떤 노을진 풍경에 반짝반짝한 창문들이 비치면서 조금 더 이쁜 그런 건물들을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양한 건물들을 그려주세요. 한 가지 건물만 그리지 말고 길쭉한 건물도 있고 뚱뚱한 건물도 있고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해주세요. 자, 이제 붓에 물을 묻힌 다음에 하늘을 닦아주면서 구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새들도 그려줍시다. 옆에 하늘도 물로 닦아주면서 구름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가까이 있는 구름은 크게 그려주고 뒤에 있는 구름일수록 작게 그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살짝 명암을 잡아줄 건데 저 위에 있는 진한 민트색으로 구름의 명암을 조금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자, 다시 새를 그려줄게요. 네, 이제 밤하늘을 해줄 건데 아까 건물을 그렸던 그 붓펜으로 나무와 사람의 실루엣을 그려줄 겁니다. 붓펜은 다이소에 가면 1,000원짜리가 있어요. 이거 1,000원짜리라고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정말 좋아요. 네, 정말 좋습니다. 이제 멀리 있는 초승달을 물로 닦아줄게요. 네, 조그만 별들도 닦아줄게요. 네, 초승달에 화이트를 해서 조금만 더 밝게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붓을 얇게 써서 별똥별을 표현을 해줘 볼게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붓에 화이트와 물을 적절히 섞어서 튀겨주겠습니다. 네, 탁탁 쳐주세요. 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3개를 그리는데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아요. 마스킹 테이프를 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고 예쁘게 모두 다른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